이천이십사 연대하라. 천구백칠십구 년 서울의 봄 이후 십칠 년 후인 천구백구십육 년 민주항쟁의 승리과 연 서울의 봄은 왔는가? 데모가 사라진 요즘 우린 과연 민주주의적 사고로 살아가고 있는가? 과연 행복지수가 올라가고 민주화 시대에 걸맞는 대접을 받고 있는가? 저자는 독자에게 묻는다. 이천이십사 년 유비쿼터스 시대를 살고 있는 현대인에게 과연 시위란 무엇이었을까? 그리고 그런 시위를 맞서 싸운 강제진압의 필요성은 무엇이었을까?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충격전인 시위 진압으로 인하여 흘린 피방울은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가? 데모가 사라진 십오 일간의 전쟁을 하라 시리즈 작가 김영재, 본명 김상겸, 는 작가적 상상력을 바탕으로 신촌 로타리에서의 생생한 사실적 스토리를 기반으로 써내려간다. 저자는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젊은 대학생들에게 국가를 위한 희생, 즉 국방의 의무와 사명감이 무엇인지를 자각시키고 국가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한 번쯤 고찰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이 책을 권하고 있다. 천구백구십육 년 달력이 이천이십사 년과 완전히 일치하여 천구백구십육 년 달력이 다시 재구매가 되고 있는 요즘 우리는 구십육 년 여름을 한 번쯤 다시 회상해볼 필요가 있겠다. 팔월 신촌로타리의 악몽 같은 전쟁을 떠올리며 독자에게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국가 공권력의 의미를 메시지로 남겼다. 버궁하라. 기행하라. A은 이천이십사 년 신작 연대하라 저자 김영재, 본명 김상겸, 은 영화배우 출신인 김 작가는 서울대학교 규장각 연구위원과 고려대 장경 고전문 연구위원을 거쳐 동국대학교 법무대학원 법학 석사 졸업 후 권영찬 닷컴에서 재테크 수석 강사와 스타이즈본 제작사 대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이다. BOOK CLUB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알라딘 리디북을 통해 전자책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천이백 원에 평생 소장할 수 있다.